흙마을은 사회적 기업으로 그 장애인 및 취약계층들에게 도예 치료를 하는 곳이고, 또 일반인들에게는 그 도예 수업이나 아니면 뭐 스칸디아모스 공예 등 친환경 공예 수업, 또 이렇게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취약계층 공부방 친구들하고 또 어르신들에게 도예 치료 수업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에게 일반 도예 수업하고 뭐 도자기 페인팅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도자기 특성상 이제 흙을 직접 만지면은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방 친구들 와서 흙놀이하고 진흙놀이하고 이제 그거 자체로도 즐겁게 하고 있고, 자기가 직접 만든 거는 평생 깨지지 않으면 자기가 갖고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자기 작품에 대한 만족도는 좋은 것 같아요. 누구든지 이제 흙을 가지고 만지고 놀다 보면은 그냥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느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흙이 갖는 성질 때문에 도예 수업을 하다 보면 모두가 또 즐거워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오면 도예뿐만 아니라 뭐 스칸디아 모스 공예나 다양한 공예 수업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장애인 친구들이나 아니면 취약계층으로 특별히 여기 동구가 이제 어르신들이 많거든요. 노인 인구층이 많고 점점 더 노령화되는 시대에 있어서 그분들이 이제 일상에서도 편히 이렇게 문화예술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지역에서 조금 행복을 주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